이거 좀 봐요.
이게 뭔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이게 뭐가 이상한데?
이거 견적 뽑은 날이 구월이에요.
한참 쉬기 좋을 때네.
아니, 아, 자세히 봐요. 우리 귀신의 사랑 편성 확정 받고 난 다음이라고요.
뭐?
아니, 방송 작가가 방송도 되기 전에 해외 나갈 계획을 세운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래서 그 전에 그 돈을 해외로 싹 다 빼돌린 거지.
아니 그럼 제작은 어떻게 하려고?
모르지 무슨 생각인지.
기 작가는 처음부터 귀신의 사랑을 할 생각이 없었던 거네.
그럼 유필립 씨가 드라마를 해도 그게 제작이 안 된다는 거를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상황에 동철이를 이용한 거고.
일부에서 주인공 신이 죽어? 그거 괜찮은데?
아니, 나를 죽이려고 나를 캐스팅한 거라고?
어, 그럼 이수정이 그걸 알고 유필립 씨한테 미리 알리려다가 변에 당한 거고요.
동철이는 이용당하고 버려진 거야.
아직 몰라요. 정확한 증거가 없잖아요.
그거 아니고는 말이 안 되잖아. 그리고 나는 차라리 기은영이 날 죽이려고 했던 거였으면 좋겠어. 그게 아군이나 귀신의 장난이란 것보다 훨씬 나아. 그래야 누가 액바지라느니 누구 때문에 재수가 없다느니 그런 말 안 할 수 있으니까.
이상하게 내가 연결고리 같아요.
고리?
팔 년 전 화재 사건 때도 은영이가 나를 죽이려고 하다 결국 엄마가 그렇게 되고, 내가 귀신의 사랑을 쓰지 않았더라면 은영이가 주인공을 죽일 생각을 못했을 텐데 결국 내가
나는 이렇게 힘들 때 오을순이 곁에 없었으면 못 버텼겠구나. 그런 생각 중이야.
그리고 엄마를 생각하면 너무 고맙고 가슴이 아프고 후회가 돼.